러시아 보건 장관인 미카일무라시코미케어노야서는 러시아 코로나 바이러스의 새로운 변종에 대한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적어도 8개월이 걸릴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중국은 백신을 찾기 위해 우방국인 러시아에 협력을 요청하였고 코로나 바이러스 개놈을 넘겨줍니다. 그리고 생화학 연구 분야의 세계적인 강점이 있는 러시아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3가지 약물을 발표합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그와 별개로 치명적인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중국과 국경을 닫기로 결정합니다. 미카일 무라시코 러시아 보건장관은 2월 5일 기자회견을 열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신중하게 발표를 합니다. 현재 단기간 내에 백신을 개발할 수 없습니다. 같은 날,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크렘린에서 중국 대사를 포함하여 23명의 대사의 대표단 발표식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리고 푸틴은 중국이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균주를 다루기 위해 강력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중국과 우리 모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될 위험에 직면해 있다. 러시아 대통령은 중국 정부는 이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결정적이고 강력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는 친근한 중국인들에게 모든 지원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푸틴 대통령은 또한 러시아와 중국의 양자 관계는 사상 최고라고 강조하였습니다. 푸틴 총리는 양국 간 무역 개발, 가스 파이프라인 출시, 국방 및 군사 협력 증진을 언급하면서 이것은 진정한 종합적인 전략적 파트너십이라고 말했습니다. 1월 중국 항저우 지방에 있는 러시아 영상관은 중국측이 코로나 바이러스 개놈을 러시아로 전달하여 러시아 과학자들이 바이러스를 식별할 수 있는 빠른 테스트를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간 이내에 임상실험을 진행시켰으며 여러 과정을 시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과학자와 중국 과학자가 함께 또는 별도로 협력하는지 여부는 명확하게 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러시아 관리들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2월 7일까지 극동에서 중국과의 국경 일부를 폐쇄하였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중국행 비행기와 기차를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는 1월 30일 러시아가 중국 국적자에게 전자비자 발급을 중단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1월 말 러시아는 또한 중국에서 온 관광객 그룹이 입국하는 것을 금지하고 중국에서 돌아오는 모든 러시아 관광객을 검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미하일미 슈신 러시아 총리는 2월 3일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면서 러시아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양성 반응을 보이는 모든 외국인을 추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를 확인했으며 모두 중국인입니다. 중국 주재 러시아 대사관은 현재 후베이 지방에 341명의 러시아 시민이 있다고 밝혔으며, 우한 발발 지역은 183명이 러시아인들이 러시아 대사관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 항공기를 중국으로 보내서 귀국을 원하는 러시아 시민들은 대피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2월 5일 이 대의 러시아 군용기가 우한에서 러시아 투맨으로 144명을 대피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들 중 어느 누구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만, 러시아로 돌아온 지 14일 이내에 모두 격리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